안녕하세요, 쭈입니다. 오랜만이죠? 제가 오늘은 간단한 머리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기계를 보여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도 알다시피 협찬받거나 그런 거 전혀 없는 거 아시죠? 저는 제가 쓰는 거는 요거거든요. 가장 기본적인 자연스러운 데일리 머리 스타일. 머리가 좀 되게 많이 자랐어요. 원래 머리가 이렇게 길지 않았는데 머리가 엄청 많이 자라가지고 쉽게 쉽게 어떻게 이 기계가 머리를 만들어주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머리를 반으로 올리고 해볼게요. 기존에 이 기계랑 비슷한 기계가 있어요. 어디 거더라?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 자막으로 나중에 써줄게요. 기계가 있어요. 근데 이거는 비달사순? 비달사순. 이 기계가 똑같아요. 그 기계랑 똑같은 걸 하긴 하는데 그거는 약간 반대로도 말고 안쪽으로도 말고 이런 기능이 있어요. 근데 이거는 한쪽으로밖에는 되지 않지만 어쨌든 그 가격이 많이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 기계를 사셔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거 홈플러스에서 구입을 했는데 나쁘지 않더라고요. 제가 이거 지금 산 지가 한 2년? 2년 넘은 것 같아요. 3년? 2, 3년? 근데 아직 홈플러스 가니까 있더라고. 자, 이렇게 조금씩 섹션을 나눠요, 머리를. 그리고 기계에 머리를 넣습니다. 이렇게 하면 보이세요? 자동으로 머리를 말죠. 소리가 끝나면 이렇게 되면 다 된 거예요. 이렇게 빼주면 간단하게 이렇게 웨이브가 나옵니다. 보이시나요? 이렇게. 그래서 저는 솔직히 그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머리를 잘 만지는 스타일은 아니에요. 그래서 이런 기계들을 이용해서 손쉽게 웨이브를, 저처럼 이제 똥손이신 분들은 <laughs> 손쉽게 웨이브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렇게.
은근히 자연스럽게 잘 나와요. 이것도 단계가 두 단계가 있긴 한데 저는 지금 2단계로 제일 웨이브가 세게 말리는 걸로 하고 있거든요. 왜냐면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웨이브가 풀리기 때문에 조금 세게 마는 편이에요. 이렇게 말아놓고 아무것도 안 바르고 그냥 냅둬서 조금 오래 지속을 하시려면은 2단계로 하시는 게 제일 오래 갑니다. 이런 식으로. 벌써 이렇게 하면 얼마 걸리지 않아요. 이거 머리를 다 한다고 해도 글쎄 몇 분 정도 걸리지 재본 적은 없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더라고요. 지금 반 했는데 3분 정도? 이렇게 금방 웨이브가 됐죠. 이런 식으로. 이따가 좀 자연스럽게 풀면 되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섹션을 나눌게요. 그냥 간단하게 머리를 오늘은 좀 웨이브를 넣고 싶다 이런데 내가 웨이브를 잘 못한다 이러신 분들은 이 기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금방 되기 때문에 웨이브가. 그리고 저처럼 웨이브를 못하시는 분들은 또 이런 기계가 하나 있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. 전 촬영할 때 이제 많이 사용하긴 하거든요. 평상시에는 저도 머리를 잘 만지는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보이시죠? 제가 평상시에는, 저는 솔직히 말해서 평상시에는 머리나 피부나 이런 거에 대해서 뭘 많이 하지 않아요. 피부 같은 경우에도 관리를 따로 하는 거는 없고 되도록이면 화장을 안 하려고 합니다. 되도록이면은 화장을 안 하고 이제 일하지 않는 날은 되도록이면 화장을 안 하려고 해요. 아무래도 피부는 숨을 좀 쉬어줘야지 더 좋아진다고 하니까 되도록이면 화장을 안 합니다. 지금도 완전 쌩얼입니다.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반대 컬을 조금, 아, 내가 반대로 잘못 말았나? 아닌데. 네, 이런 식으로 금방 웨이브가 나오죠. 또 한번 섹션을 나누고, 저 머리숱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거든요. 근데 이게 섹션을 한 3번 정도 나눠서 웨이브를 넣어야 되는 상황이 되더라고요.
<laughs> 이렇게 잘 못 찾습니다. 머리를 진짜 딱 봐도 머리 안 만진다는 게 티가 나죠. 잘 못하네. 마찬가지로. 다 하면 얼마나 달지 좀 궁금하긴 하네. 근데 이거를 제가 다 하면은 너무 영상이 길어지니까 여기서부터는 막 빨리빨리빨리 이렇게 돌리긴 할 거거든요. 제가 또 말을 하다 보니까 속도가 더 느린 것 같긴 한데 간단해요. 그냥 섹션을 나누고 잡고 기계에 넣고 띠띠띠띠 소리 기다리고 이렇게 띠띠띠 하면 끝난 거야. 이렇게. 그럼 어렵진 않아. 어렵진 않아요. 그래서 아침에 진짜 바쁜데 머리를 해야 된다 하면은 저는 이거를 꼭 사용하는 편이에요. 웨이브를 꼭 넣어야 되는 날. 오늘은 좀 변화를 주고 싶다. 그런 날. 아니면 오늘의 배역은 좀 화려해야 한다. 요런 느낌이면 항상 이렇게 웨이브를, 요 기계를 사용해서 웨이브를 넣습니다. 보통은 좀 요 밑에 단부터 웨이브를 집어넣어요. 위까지 올리면 너무 부해 보이는 것도 있고 약간 나이 들어 보이는 경향도 있어서 살짝 밑에서부터. 여기 많이 가라앉았죠? 얼굴 그래도 오늘 정도면은 방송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방송을 계속 못해가지고 저도 엄청나게 심심했답니다, 여러분. 저 지금도 되게 심심해서 이러고 있어요. 아파서 일도 못하고 있어서. 에헤? 좀 뚜껑머리 남아있네. 아니 뭐 딱히 그렇게 아픈 건 아닌데 갑자기 얼굴이 부어가지고 어디가 많이 아프고 그런 건 아니고요. 입안에 염증이 생겼는데 여기가 이렇게 부었어요, 얼굴이.
그래서 방송을 못했습니다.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아직 먹는 거는 이쪽으로밖에 못 씹어서 잘 못 먹고 있어요. <laughs> 잘 못 먹습니다. 그렇다고 살이 빠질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더라고요. <laughs> 난 그래서 좀 기대했거든요. 살이 좀 빠지지 않았을까? 안 빠져. <laughs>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느낌? 그렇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이쪽 끝! 이쪽 끝 완성! 다 됐어. 다 했는데 9분 됐다. 어? 진짜 금방, 금방 됐죠? 총 다 해도 시간이 그렇게 걸리지 않아요. 저도 진짜 오랜만에 지금 영상 찍는다고 웨이브를 놓고 있는데 진짜 오랜만입니다. 이런 웨이브 머리를 하는 거. 딱히 막 빨리 안 돌려도 될 것 같기도 하고. 지금 10분 됐는데 머리 거의 다 했거든요? 10분, 15분이면은 아마 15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? 제가 봤을 때는 다 했어요. 여기까지 하면 머리 웨이브 완성. 11분, 12분도 안 걸렸어요. 머리 다 하는데. 다 했어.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한번 이렇게 풀어주면 이렇게 됩니다. 웨이브가. 살짝 앞머리는 이렇게 넘기긴 해야 되거든요. 이렇게 하긴 해야 되는데 이건 잡아야 돼요. 잡아도 되고 안 잡아도 되고. 살짝 이렇게 한쪽으로 띄워야 조금 볼륨감이 있어서 더 예뻐요. 살짝 잡아줘. 이렇게 완성! 머리 다 됐어요. 자연스럽지 않나요? 컬 엄청 자연스럽게 그냥 자연스러운 컬. 12분도 안 된 상황에서 전체적인 컬러 웨이브를 싹 났어요. 뒷모습은 이렇게. 뒷모습 이렇게 자연스럽게 컬이 완성이 됐답니다. 제 웨이브, 제가 이게 가르마를 거울을 보고 타야 되는데 카메라를 보고 <laughs> 타지를 않아서 어색함. 이렇게 머리 웨이브 간단하게 말았습니다. 데일리로 말기에는 조금 두꺼울 수 있어요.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조금 두꺼운 컬이다 생각할 수 있어요. 근데 여기 보면 이게 1단이고 이게 2단이거든요. 저는 컬을 조금 세게 말았어요. 좀 세게 말았어. 오래 가라고. 계속 이렇게 내가 손으로 습관적으로 난 머리를 계속 만지거든요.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 머리를 계속 만져요, 습관적으로. 그래서 세게 말아놔야 오래 갑니다. <laughs> 오늘 저의 뷰티? 뷰티? 아니지, 헤어 영상은 여기까지. 저처럼 똥손이신 분들은 <laughs> 기계 사용하셔서 예쁘게, 또 저희 여자들은 예쁜 걸 좋아하니까 예쁘게 머리를 하고 지냈습니다. 뭐래? <laughs> 어색해. 이런 영상 좀 어색하네요. 이렇게 예쁘게 머리를 하고 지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했습니다. 뭔가 멘트 다 뭔 말인지 못 알아듣는 이 상황 어떡하죠? <laughs> 아무튼 오늘의 헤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, 여러분. 안녕!